아, 반갑습니다.
네.
구칠즈 모였다연.
네, hi hi.
아, 일단은 뭐 하러 왔냐면요, 여러분들. 아, 대회 좀 이제 하기 전에 우리 한번 여행 한번 가자.
와. 너무 좋다.
숙소에 짐을 두시고요.
네.
바로 이쪽으로 오셔서 식사 먼저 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
오. 여기 약간 진짜 교회 수련회 느낌 안 나는데?
야, 교회 수련회 느낌인데?
야, 나 스른걸 탔때 이런 데 잤어.
야, 수련회 온 것 같아.
어, 진짜 근데 수련회 바운스다.
야, 여기 이불 깔고.
아 근데 온돌방 따뜻해.
어.
예, 찰칵, 찰칵.
와, 야, 단풍 완전 빨간색이야.
헉, 아니, 이거 잠시만 장식 아니야?
우와.
아, 근데 림예이 패션 진짜 잘해. 아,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찰칵. 짭 아니야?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빨개 나무가?
어, 이거 찐나무야.
짭, 짭처럼 생겼어.
찐나무야, 찐나무.
우와 뭐야 고추다.
여기서, 여기서 자란 거예요? 오.
어, 나 청양.
와, 근데 얘는 진짜 골고루 잘 먹는다, 너는.
아니 여러분 이 감성 너무 오랜만이에요.
와, 여기가 쪽파, 우와.
어 귀여워.
저희 어떻게 하면 되죠?
제가 이제 좀 설명을 조금 드릴 텐데
네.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비닐을 한 장씩 드릴 거예요. 이제 여기서 담을 만큼 가져가실 수 있을 만큼 담아서
네.
응.
요건 집에 가져가실 거예요. 알겠죠?
네.
오, 네.
여기 잡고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네.
오, 오.
네, 그래서 여기 뿌리에 우리 흙이 좀 있는데
오.
네.
요거를 털고 나서 봉지에 넣어 가시면
네.
오.
됩니다.
어.
되게 간단하죠?
어, 근데 되게,
아까 그 뿌리, 뿌리가 끊겨서 나온다. 아까 전에 어떻게 하셨지?
아, 그 작은 애들은 뿌리가 작은 걸 거예요, 지금.
아, 나 뿌리 좀
네.
아.
큰 거 뽑아볼래.
와.
야, 옆에 가봐.
그냥 보면 그냥 뽑히네.
이것 봐.
어머.
오!
그냥 뽑히네?
진짜 잘 뽑혀.
어, 얘는 안 뽑힌다.
오!
오.
와, 잘 뽑힌다.
어, 풍성하다, 얘는 좀.
오, 약간, 오.
<laughs> 성대 머리털 뽑는 느낌이라는데요?
내가?
어, 잠깐만, 성대.
유라,
야, 너 완전 쓰레기다.
야, 이 못생기다.
유란이 다 담았어?
응, 이 정도면 됐겠지.
봐봐. 응.
얘는 그냥 살림 차리러 왔지, 너.
아니, 진짜 금값이야. 우리 엄마가 그랬어.
아.
이거 해가지고 짜파게티 해먹으면 존맛탱이잖아.
얘 뭔가 부러웠나 봐. <laughs> 조용히 휴대폰 넘겨주고.
다 같이 팔을 한 동금 들고
아, 얘 되게 행복해 보인다, 표정.
어, 나 지금 행복해.
사진도 함께.
파전해 먹으면 맛있긴 하겠다.
어, 근데 나 파전은 좋아하는데 고추전이랑.
저희 이따 그러면은 파 조금씩만 손질해서 오세요.
네. 어!
네.
좋아요!
어, 파전해 먹을 수 있어요?
네, 해 드실 수 있어요.
우와.
알타리 뽑고 갈 거예요.
알타리 뽑으러.
분명 체험인데 약탈 같다고요?
약간 뭐 훔치러, 어, 서리하러 온 사람처럼.
도굴꾼들처럼. 거기 힘드세요?
네.
왜 뒤,
그게 사실 파가 무거워요 저희가.
하나 줘, 하나 줘, 다시 줘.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왜 뒤쳐졌어요?
너 카메라 카메라 무거워.
보시면은 그냥 여기 무가 보이시죠? 이렇게
네.
어,
네.
또 이렇게
애기무다.
어, 잠시만요.
뽑으시면 돼요.
와, 예쁘다, 무 진짜.
우와.
우와.
오.
여기서 무를 완전히 다듬을 수는 없고
네.
네.
간단히 다듬어서 가져갈 건데 지금 보시면 여기 누런 떡잎이 있어요.
네.
네.
요거는 떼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이 무 위쪽은 저희가 억세서 잘 못 먹어요.
네.
네.
그래서 요 정도 있죠? 요 정도를 잘라 주실 거예요. 지금 제가 알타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일반 무처럼 이렇게 커요 지금.
네.
네.
요즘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크게 자랐어요 지금.
어, 원래 좀 작아야 돼요?
오.
원래는 요거의 반의 반 정도 사이즈인데 지금 너무 크다 보니까 만약에 요걸로 김치를 하실 거면은 6등분을 하셔서
네.
아.
얇게 썰어서
와.
와, 얘 존나 예뻐, 무.
어, 이쁘다, 이쁘다.
오, 이쁘다.
어, 야, 그것도 이쁘다. 조그맣다.
아, 잠깐만. 이상하게 생겼다, 나.
왜? 어, 잠깐!
야, 이거 어몽어스 아니야?
야!
얘?
우리 집 고양이 뽕알 이렇게
야,
어, 근데 고양이.
생겼다.
뽕알 진짜 뽕알 가져가라.
예.
나는 그 보자마자 하트라 생각했는데, 이.
어? 이제 고양이 땅콩이 이렇게 생겼어. 너.
아니, 얘 거랑 내 거랑 사이즈 차이 좀 봐봐.
야, 근데 유란아, 네가 좀 알타리스럽게 잘 뽑았다.
어. 그래, 약간
어.
그거 내
얘는
얘는 이제
거야.
그냥 큰 거만 존나 뽑아.
사이즈 큰 걸로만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이렇게 딱 알타리 느낌 나는 애들로 이렇게 해놨지.
얘가.
유란아, 그거 내 거야, 봉투.
아. 아, 그래?
내.
쏘리 쏘리. 지금 내 것까지 들어가지고 지금 다들.
사장님, 다음에 구름 하나 끌고 와야 되겠어요.
어.
그쵸?
이렇게 많이 가져갈 줄 몰랐어요.
솔직히 방송한다 해서 그냥 한두 개 가져갈 줄 알으셨죠?
땅이 뽑을 줄 알았는데 원래는 저희가 구루마를 끌고 내려오긴 해요.
잖아요.
아, 진짜요?
진짜요?
네, 리어카를 끌고 내려오는데 많이 안 가져가실 것 같아가지고.
아, 저 친구가 문제야, 저 친구가.
아. 맞아요. 제가 제일.
어.
아, 나 근데 공짜라고 하면 눈 돌아.
여기서 팔씨름하면 누가 제일 센가요?
뚜밥이.
저 아닐까요?
아, 이유란도 은근
맞아?
유란이도 좀 세지 않아?
팔씨름 잘할 텐데.
아, 나 팔씨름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오! 오! 아, 씨발! 와!
야, 진짜.
진짜 약해? 가자.
어.
야, 야, 잠깐만 잡는 그립감부터 달라.
왜?
자, 준비 하나, 둘, 셋.
민니 여기다 줬다고? 맞아?
야, 결승전이다, 결승전.
아, 진짜. 가자!
자, 양선수 준비하시고, 레디, 파이트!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좀.
와!
와, 뭐야?
와!
아니, 진짜 뚜밥이 존나 힘주고 있어. 야, 저거 왜 이렇게 팽팽해?
야!
와, 야, 누가 이긴 거야?
야, 유란이가 이겼어. 졌다, 지지. 지지.
장사나 고래.
와.
아, 이 정도야.
야.
이 중에서는 제가 세네요.
야. 역시 돌고래 아니고 그냥 고래해라.
이 중에는 제가 세네요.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면이랑 면살이랑 얼레랑 얼레 손잡이.
내 팬들은 보거라. 별풍선 많이. 대학대전 우승.
저의 소원.
뭔데?
저그 상향입니다. 저그맵 좀 줘. 오버로드 충염업, 울트라 스풀댐, 가디언 공중공격 원합니다.
미친 소리 하고 있는 인간들이.
공중공격 필요합니다.
기울이야.
너무 잘 그렸다.
몸은 항아리예요.
지금 잠시만 돌고래 지금 뭐 하는 거야 혼자?
와, 잘한다.
어.
유란아 실을 풀면서 뛰어야 돼.
잼민이 두 명 잘 논다?
저그 상향!
와 애들 다 잘 날려. 야 이유란 존나 잘 뛰어. 아날링이다 아날링.
군고구마예요?
우와!
진짜요? 대박 미쳤다.
있어.
헐 너무 맛있겠다.
우와!
우와 고구마다.
근데 지금 많이 뜨거워요.
우와 고구마다.
아야 구워진 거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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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워 좀, 좀 많이 뜨거워. 어우.
저희 이제 뭐예요?
장작 좀 해줄래요?
어, 네.
장작이요?
네.
네.
신기하다. 야, 여기 진짜 신기한 체험 많다.
자세는 뭐 따로 있진 않지만 그래도 좀 안전한 자세를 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알겠죠? 다들 이러고 있어요. 다리를.
네. 음.
응.
이러면 안 돼요. 안 맞았어.
네. 아.
어디로 와요? 어, 일로 와요. 그렇죠.
어머.
그래서 우리 항상 다리 11자로 벌리시고 머리에서 안 떨어지면은 안 돼요.
네.
여기서 떨어지면 똑같아요. 일로 와요.
아 이거야.
아.
어깨로 나오면 안 돼요.
네.
와! 와! 와 반갈죽.
오!
와, 반 너네 반갈죽 당해.
야.
조심해. 헉, 쟤 뭐해?
안 돼, 진짜 존나 무거워. 머리통까지 못 들어, 존나 무거워서. 역, 역 떠드는 것 같아, 진짜.
아야. 좀 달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 무겁다.
오, 좀 더, 좀 더, 한 번만 더.
다시.
응.
세게 한번 쾅!
와 까비.
아.
따로 끼면 돼요. 뭐 그런 식으로 될 수 있는데
안 되는데?
세게!
응.
아까 알려준 대로.
야, 야야야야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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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와.
와.
오, 인정, 인정. 우리 또 들어가서 잠깐 지렁이 타임 갖는 거야?
어, 나무늘보 타임.
야 디파 타임 같다 디파 타임.
어, 그 타임 좋아.
아, 아, 좋아해요.
바로 defiler 돼버렸네. 아이고야.
아, 근데 진짜 니들랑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온돌바닥에 누워있어 봐봐요. 행복하다.
인정.
그니까. 신났다, 유랭이.
우와, 뭐야, 막걸리예요? 어.
와.
아, 막걸리는 없어요.
저 막걸리인 줄 알았는데 막걸리.
아, 귀여워.
얘 너무 신나, 율.
우와.
막걸리에 신나는 거 봐.
요.
동그랗게 앉아주시면 되시고
네.
어, 지린다, 감성.
냄.
막걸리 사올까?
야 잠깐만 나 전 갑자기 개, 개 땡겨 개 맛있겠다.
야, 전에는 막걸리긴 해.
필요하셔요 막걸리가?
막걸리가 있으세요? <laughs> 어, 잠깐만.
파 더 넣어. 파 많이 넣어 얘야. 좀 한 두 개 더 넣어.
더 넣어, 파도 더 넣어. 오, 좋아. 야, 유란이 잘했네.
그래, 저렇게 해야 된다고.
야, 야, 방송 벗고 시집가 이유란 너.
아, 팔에 <laughs> 넣어가지고 진짜.
아, 말 조심해주세요. 어린 타이밍도 있어요.
아, 맞다. 아.
와, 막걸리 주전자 막걸리, 와.
우와, 야, 막 주전자에 담긴 막걸리는 와, 이거 대박인데?
오, 찐막걸리인데?
여기서밖에 못 드시는 거예요, 이거.
아, 진짜요?
네.
막걸리 이렇게 줬어요.
와, 나 막걸리 나 진짜 너무 맛있겠다.
저거 림디 주면 안 된다. 내 거다.
오, 유란이 기름 타이밍 good.
좋다.
야, 근데 너 요리 좀 친다, 유란아?
어. 나, 나 집에서 밥도 해먹는 사람이야.
오, 시가도 되겠다.
그럼 파김치 좀 만들어서 줘라.
그럼.
고기 내 걸로 줄게.
야, 내 거도 줄게.
어, 한 입만 먹어주면 안 돼?
와, 근데 색깔 지린다.
어때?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얘야, 나 전 한 입만 줘.
응. 아, 나 왜 비까지 내렸어, 막.
와.
너무 맛있어.
얘들아, 그래도 오기 전까지 힘들었지만 오니까 괜찮지?
인정.
아니, 저 방에 누워있다가 나올 땐 힘든데, 나오니까
응.
나오면 힐링이야.
좋다.
와, 바삭바삭한 거 봐, 진짜.
야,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야, 이거 잘 됐다, 진짜.
와, 근데 진짜 반죽이 미쳤는데?
아니, 그, 그 여기 전 맛집이네.
야, 나, 나.
그니까.
아프리카 혹시 저녁 드실 때 맥주도 드시나요?
네.
아, 네.
아니.
네.
네, 맥주 존나 좋아요.
아, 너무 웃겨.
너무 좋아요, 사장님.
와, 나 근데 진짜 이런 말 너도 나 너무 방송을 떠나서 힐링을 느껴.
나도.
와, 진짜 너무 행복해 지금.
야, 뚜밥이가 우리 사육시키려고 데려온 거야, 지금.
짠!
짠!
먹고 뒤져!
먹고 뒤져!
야, 우리 좀비 게임 하자.
어떡해?
좀비 게임이 뭐야?
이게 뭔데?
눈 감고 한 명이 잡는 거.
어, 할래!
하자.
야, 하자, 하자!
4, 25, 26, 27, 28.
천국이님 별풍선 10개 뚜바바. 좀비 소리도 내줘.
내가 뭘 잡았어?
잠깐만! 이 새끼 또 가슴 만져요! 잠깐만 이 새끼 또 나 아까 전에 너의 마음을 느껴버렸어.
아프리카님 별풍선 10개 뚜바바.
와 진짜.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오, 와, 지린다.
어, 냄새가 미쳤네.
어머머머, 세상에. 오늘 준비한 고기는 무엇인가요?
오늘 준비한 고기는 제주산 백돼지로 특유의 육향과 어, 적당한 이제 기름짐이 아, 이분하게 익혀서 드릴 예정입니다.
2분 한가요? 와!
생맥주. 귀여워. 와 근데 진짜 잘 구웠다 야.
진짜 이거 냄새는 진짜 먹으러 안 날 수 없었어.
지렸다. 야 근데 야, 김치 누가 구웠냐?
예의가
아, 김치 기름 제대로 먹었어.
야, 근데 고기 잘 구웠다. 맛있다.
잘 굽는다 너네.
아 근데 맛있었다 오늘 진짜
음.
음.
똥 쌀 틈 없이 먹었다 계속.
그래도 공지 보고 다들 오실 분들은 다 오셔서.
아니, 오늘 진짜 전당팬 많이 왔어. 그리고 유란이방 팬, 팬분들 채팅을 되게 많이 쳐주더라.
맞아.
오 맞아.
응.
아, 채팅 풀충이셔.
어, 그니까.
너무 좋아. 채팅 풀충이기 좋아.
스타도 너무 좋아하고 야방도 좋아하고.
너 밀박이 오빠들 많다며.
밀박이가 많았으면 좋겠어 좀.
나도.
어쨌든 근본이 습이잖아 우리가.
음 맞아.
그니까 약간 밀리할 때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
밀박이가 많아.
맞아. 근데 진짜 우리 옛날에 스타 시작할 땐 다들 어떻게 봤나 싶어.
그니까 나 난 그때 왜 사람들이 날 싫어했는지 알 수 있어.
짠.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진짜 나는 이미지가 안 좋았던 게 너무 풍만 빨고 수작할 상인 거야.
아, 그리고
뭔 말인지 알지?
음.
춤도 좀 잘 췄잖아.
어, 어, 그러니까 약간
야 근데 야
음.
풍만 빨고 약간 스타의 기강을 흔들 상이었어.
아니 그니까 근데 근데 프레임이야.
맞아 맞아. 근데 뭔 느낌인지 알아.
나 근데 그 시절에 합방 맨날 서울에서 인천까지 택시비 14만 원 나오는데 맨날 왕복을 맨날 내면서 맨날 다니면서 합방하면서 집에 와가지고 갬방 키잖아?
와.
그러면 사냥개들이 그랬어.
스타 존나 안 하고.
어 스타 안 한다. 그러면 그것 때문에 눈치 보여서 스타 화면을 꼭 켰어 내가.
음? 음, 음, 음.
근데 그걸 모르는 거야 걔네들이. 왜냐면 그때
근데 그런 건 또 안 봐, 안 보지.
관심 없지, 관심 없어.
안 보니까 30용사들만 보니까 그때 당시에 내가 아 스타를 하는 그 음, 아는 건 그 30용사 내 개인 팬들밖에
음.
음, 음.
없는 거야.
음.
근데 얘가 스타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어, 갑자기.
맞아.
맞아.
난 예의가 한 6개월 때부터 존나는 것 같아.
갑자기 늘었어, 갑자기.
응.
왜냐면 철기방 시절에 내가 맨날 니한테 맨날 두들겨 맞았잖아. 내가 구치소 시절에.
응.
풍만 빨고 런할 상은 너도 똑같았어. 근데.
아니 근데 나도 이제 와서 느끼는 건데 다른 사람들이 느끼기에 약간 풍만 빨고 런할 상인 것 같긴 해.
너도.
해. 근데 그때 처음에 시작할 때 생각을 해보면 별로 스타에 진심이 아니었어.
응.
그냥 아 스타가 유행한다니까 이게 유행한다니까 해보자라고 왔는데
음.
아 그냥
나도 내가 이걸 몇 년씩 할지 몰랐어.
나도 그냥 겜비 타이틀 얻고 싶어서 처음에 오기는 했는데
어, 그냥 약간 이게 유행한다니까 게임할 거면 이거 하라고 해서 한 거야.
음.
아니 근데 중요한 거 말할까? 우리 네 명 다 런칠 것 같은 스타랑 전혀 안 어울리는 얼굴들이야 나는.
이제 치울까?
그래?
그래 치우자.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여러분 다음에는 대회 끝나고 2회차로 올게요.
고마워요, 여러분들.
네 재밌었습니다.